12월 14일 오늘의 역사. 1503년 프랑스의 천문학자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 출생하다. 1636년 조선 인조 14년 인조 청나라의 침입으로 남한산성으로 피난하다. 1778년 정조 2년 백골과 황구, 군포를 징수하는 폐단을 없애다. 1798년 로드아일랜드의 데이빗 월킨스는 너트와 볼트 기계에 대한 특허를 내다. 1799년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사망하다. 1812년 프랑스 나폴레옹이 이끄는 프랑스, 러시아에 대한 침략을 공식적으로 종료하다. 1819년 앨라배마주가 미국의 23번째 주가 되다. 1825년 러시아 제국에서 데카브리스트 반란이 발생하다. 입헌군주제를 목표로 한 쿠데타였다. 1884년 갑신정변으로 대궐 밖으로 피신했던 고종이 6일 만에 창덕궁으로 돌아오다. 1910년 여순지방법원 안중근 의사에게 사형을 선고하다. 1911년 로얄 아문센과 그 일행이 남극점에 최초로 도착하다. 1934년 미국 뉴욕주 올버니가 첫 번째 유선증기 기관차를 도입하다. 1939년 소련이 핀란드를 공격하여 국제연맹에서 쫓겨나다. 1939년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개봉하다. 1979년 유네스코서 경주를 세계 10대 유적도시로 지정하다. 1981년 이스라엘 골란 고원을 합병하다. 1982년 죽음을 연출한 사진의 사건이 발생했다. 1982년 캐나다의 석유 시추선이 침몰하다 84명이 사망하다. 1986년 대한민국의 프로게이머 장재호가 출생하다. 1993년 세계 최대인 중국의 삼협댐 공사가 시작이 되다. 1993년 쌀 의무 수입 일정에 합의한 우루과이 라운드가 타결되다. 1999년 미국 파나마 운하를 파나마 정부에 공식적으로 반환하다. 2002년 장갑차 여중생 사망 추모 전국 60여 곳에서 촛불 집회가 열리다. 2009년 날아다니는 호텔 A380 인천공항에 취항하다.
2014년 일본 제47회 일본 중의원 총선거에서 자민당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다. 2016년 아마존은 무인 비행기로 영국의 물류창고에서 2km 떨어진 배송지에 최초로 배달을 시도하다. 2017년 미국 월트 디즈니 21세기 폭스 영화사 지분을 524억 달러에 인수하다. 2019년 LG의 명예회장 구자경이 사망하다.